この村は雪がいっぱい降ります。人も少ないし、お金もあんまりないです。しかし、この村で奇跡が起きました。
43年前、同じような試験でね、本県は43番目でした。
この村の小さな奇跡です。
수업이 시작되기 전 카나와 아이들은 약속이나 한 듯 교탁 위에 공책을 올려놓습니다. 아이들이 제출하는 이 공책은 무엇일까?
今出したのは何？
宿題のノートです。宿題をやったノートです。
じゃあ先生が来る前に自分でこう自ら出してるの？
はい。
これは何の宿題？
算数の宿題。
숙제한 공책이기는 하지만 아이들마다 내용이 다르다고 합니다.
こうやって日記とか書くのも先生。
그러니까 집에서 공부해오는 내용이 각자 다르다는 것입니다.
何年生からやってたの？
4 年生じゃなくて1年生からで、マスが小さく、どんどん小さくなってくるんだよね。
みんなは。
今日も昨日と同じように最初復習から入ります。ノート準備をしてください。
산수 시간. 요즘 카나네 반 아이들이 배우고 있는 것은 나눗셈입니다. 선생님이 칠판 가득 문제를 써놓고 아이들과 함께 문제를 풀어갑니다. 여기까지는 그저 평범한 산수 시간일 뿐입니다.
48まで行って、あ、まだ8、6、7、8でいいかな。
그런데 교실 안에는 또 다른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ちょっと難しい。
やっぱりこう、たくさんの目でというか、一人よりもやっぱり二人の方がよく子供たちが見れるということですよね。
はい、では、前を。
あと、ちょっとこう、困っている子供にやっぱり声をかける人がいて、前でこう、進める人がいてってなると、いいと思います。
とっても、とんでもなく忘れてる。
쉬는 시간, 우리가 교장 선생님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할 때였습니다.
あ、いらっしゃい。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そこを閉めて。
아이들이 교장실로 찾아왔습니다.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걸까요?
はい。を目指してるんですよ、 ように。
그런데 찾아온 아이들도 교장 선생님도 이런 일이 익숙한 듯 보입니다. 교장 선생님이 시간을 재자 아이들은 산수 문제를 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시간을 재면서 푸는 것은 구구단 응용 문제였습니다.
1分40秒。
짧은 시간이지만 아이들은 모두 문제 풀기에 몰두합니다.
いつでも校長室に勉強しに来た人おいでって誘うんですね。で、じゃあやりたいっていう子は来るっていうことです。
만의 비결이 아닐까. 나루세 초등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은 1학년 때부터 의무적으로 쓰는 자율학습 공책을 통해 자연스럽게 공부하는 습관을 몸에 익혀가고 있습니다. 또한 선생님이 매일 평가를 통해 방향을 잡아주기 때문에 아이들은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을 터득해갈 수 있습니다.
だから最初から子どもたちが自分たちでやってたわけじゃなくて、まずこちらが最初にパターンは身につくまではやっぱり自分たちもちゃんといるし、だんだんやっていくうちにもう先生がいない時でもやれるようにはなってると思います。学年もやっぱり上がるにつれて、だんだんそういうのは自分たちでも大丈夫だと思いますけど。
이 학교에서는 영어, 수학과 같은 주요 과목들을 대부분 팀 티칭 방식으로 수업하고 있었습니다. 역시 팀 티칭 방식으로 진행되는 수학 시간. 한 선생님이 주가 돼 수업을 주도하고 나머지 선생님은 보조를 하며 아이들의 이해를 돕습니다.
で、やっぱり TT2 人でやるので、バラバラにやってもどうしようもないので、やっぱり簡単に打ち合わせをしながら、こう毎日の授業を作っていくようにしてます。
お互いのアイデアを出し合って、より良い授業を作ることができるっていうのがメリットです。
케이크 가게 주인이 꾸민 카나는 어쩌면 일류대학을 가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마다 미래에 대한 꿈을 가진 산골 아이들은 어쩌면 평생을 이 작은 촌에서 소박하게 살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어디에서 무엇이 되어 살지라도 아이들은 기억할 것입니다. 학교에서 가르쳐준 스스로 삶의 길을 찾아가는 방법을 말입니다.